올수전에 좋은 일하고 나쁜 일이 공존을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동 변동수가 생겨서 이동을 할 것 같아요. 안 나빠. 아, 나쁘게 느껴지지 않아. 운기 자체는. 막 옮겨서는 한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오, 육 개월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오늘도 이제 사주를 좀 드려보고 얘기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오늘은 남성분 사주 한번 준비해봤고, 평상시 저희가 좀 드리던 사주보다는 좀 나이대가 어려서, 네, 선생님께서 좀 봐주, 봐주, 그래도 봐주실 수 있어요, 선생님?
네. 음. 네, 네, 뭐.
네, 알겠습니다. 자, 구십이 년생이시고요.
아유. 이 사람은 외국하고 인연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져요.
아, 그런 건 사주에 나와요?
그러니까 느낌을 지금 물어보니까 느끼는 대로.
아, 그래요?
그리고
음,
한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역마살이 굉장히 좀 강한?
음,
그래서 뭐 외국도 여기 있다가 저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뭐 이런, 그렇게 느껴지네요.
어, 아.
음.
사람 자체가 약간 한 군데에 정착하기가 좀 힘든 그런 직업을 좀 갖고 있는 느낌.
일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역마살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니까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지금 느껴지고, 순수하다?
음,
음, 지금 서른 중반인데도 좀 순수하다 그런 느낌?
아, 그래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사주의 기운은 좀 어떤가요?
네. 그래요. 한번 보십시다.
네.
올수전에 좋은 일하고 나쁜 일이 공존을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네네.
느낌이. 나쁜 일은 뭐 이성 문제?
이성 문제?
어, 이성 문제인데 여자 문제로 좀 시끄럽겠다.
음,
그런데 좀 전에 얘기했듯이 되게 순수, 좀 착하게 느껴졌거든, 이 사람.
네네.
그래서 크게 큰 구설은 안 탈 거예요.
음,
시끄러운 건 사실인데 여자 문제로 시끄러운 건 사실이야. 근데 큰 구설은 안 타.
네.
그리고 자기 하는 일에 있어서 좋은 결과가 있다.
음,
그렇게 느껴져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올해는 좋지 않은 일과 좋은 일이 공존을 한다.
아, 네네.
그렇게 느껴지고, 또 이동수도 있어요, 이 사람. 그러니까 변동수가 들었어. 또 한 번 다른 데로 갈 것 같아. 다른 나라로.
아, 뭐 직업적으로?
그러니까 이 사람, 그러니까 남자, 남자 얘기하는 거야. 지금 물어보는 남자, 이분이 어, 또 이동 변동수가 생겨서 이동을 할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근데 음, 좀 뭐랄까, 안 나빠.
음,
아, 나쁘게 느껴지지 않아. 운기 자체는.
음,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점점 차고 올라가는 운기는 아닌 건 사실인데, 그렇다고 나쁘진 않아요.
네네.
이제 점점 좀 사실은 내려가는 운기기는 해.
음,
음, 뭐 하는 분인지 모르지만, 네, 아무튼 그래요.
네네.
그래서 이동하는 게 크게 나쁘지는 않다. 그리고 어쩌면 그 전에 있던, 그 가봤던 나라일 수도 있다.
아, 그래요?
뭐 그런 느낌? 네.
음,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어쨌든 뭐 전반적으로 올해는 그렇게 그래도 다행, 너무 다행스러운 건 그 여자 문제로 시끄러운 게 그렇게 크게 물고 가진 않았잖아.
네네.
좀 작게 치고 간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어, 액땜 제대로 했다. 그렇게 느껴져요.
아, 뭔가, 네.
전화위복이 될 것 같아요.
아, 좋은 운기를 인해서 뭔가 그 정도 안 좋은 부분은,
음. 그리고 이 좀 아마 어느 정도는 부모님 눈치를 좀 보는 느낌이야.
그래요?
이분은 자기 멋대로 사는 남자는 아니야.
음,
그런 분 음, 아니야.
아,
그래서 아마 그런 부모님 눈치를 좀 보는 그런 느낌.
부모님 우리 안에 좀 약간 살고 있는,
그러니까 뭐 너무 뭐 마마보이라든지 뭐, 뭐 너무 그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요즘 이 나이 가진 분들하고 다르게 더 많이 좀 눈치를 본, 눈치라면 눈치인 거고 그래도 좀 그런 의식을 한다.
네네. 의식하는 느낌.
그렇죠. 아유, 표현 좋았어요.
음,
예, 그렇게 의식을 한다 많이.
아,
그래서 뭐를 할 때 선뜻 자기 마음대로 뭘 이렇게 안 하고 그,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자제력도 굉장히 있는 친구예요.
음, 알겠습니다.
음. 본성이 착해 진짜. 네, 본성이 착해.
음,
그래서 아마 그렇게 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여자 문제나 이성 문제로 구설에 오르거나 뭘 해도 그렇게 크게 가지는 않는다.
음,
어, 본인 입장에서 보면 뭐 시끄러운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마무리는 정리가 잘 된다.
음,
그렇게 느껴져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약간 그 이성 문제로 인해서 좀 그래도 안 좋은 운기는 그 땜빵을, 네, 한 거고, 이제 앞으로는 좀 그럼 좋은 운기만 좀 앞으로 좀 이어가겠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쵸. 거기 가서 다른 데를 만약에 옮기게 되면 막 옮겨서는 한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오, 육 개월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 후가 이제 문제인데 아마 뭐 그건 본인 스스로가 잘 알아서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조금 아마 운기가 조금 빠지긴 할 거예요. 글로 옮겨서 몇 달 지나면 조금은 떨어지긴 할 건데 그래도 어쨌든 본인이 잘 알아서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네. 음, 제가 말씀드린 이 분이 이제 선생님 운동 선수예요.
네. 아, 그래요?
예, 운동 선수인데 선생님 말씀하신 걸 좀 종합해 보자면 자기 소속해 있는 약간 팀을 옮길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겠네요.
아, 그래서. 네, 어쨌든 이동수가 있다는 건 뭐 그 팀이 글로 가지 않을 테니까. 어, 본, <laughs> 본인 운기를 보는 거니까.
아, 그렇죠.
네.
음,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혹시 운동선수로서는 그 나이가 이제 점점 차고 있는 느낌인데,
아, 그래서 그랬나? 그 좀 이렇게 이제 조금씩 이렇게 이런 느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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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혹시 뭐 은퇴까지는 아직 아닌 거네요?
아무래도. 당장은 아니겠지만 아마 자기, 그건 이제 본인이 잘, 더 잘 알겠죠?
네네.
그래서 뭐 상황 보고 정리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 그래요?
음, 네, 네. 어쩌면 요번에 옮기는 데서 옮겨서 아마 거기서 이제 자기가 좀 더 해도 되겠다, 어떻겠다 판가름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 시기가 선생님 그 한 어느 정도일까요? 그 뭐 옮기고 뭐 이런 이동수가 있는.
올해 이동수가 내가 들었다고 얘기했잖아요.
아, 올해 안에.
네, 올해 이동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올해 옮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올해 움직일 것 같아요. 움직이면.
오, 알겠습니다. 이분이 사실 좀 유명한 운동선수여서 네, 아마 관심이 많이 갈 텐데 과연 선생님 말씀이 좀 어떻게 맞는지 한번 저도 궁금하긴 한데 네, 저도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음. 네. 네, 네.
네, 영상 나오면 이제 어떤 분인지 선생님도 아실 거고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같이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
네. 네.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 또 다음에도 새로운 사람 한번 사주 들고 와볼 테니까 그래서 좋은 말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네.